주방 안전템 베스트3 매트 사용 후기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주방. 주부님들, 인덕션을 아주 깨끗하고 오래 사용하기 위한 꿀팁을 소개할게요. 바로 소노리떼 인덕션 보호 매트 웨이브 세트랍니다. 인덕션 스토브의 긁힘 오염 그리고 작은 손상까지 걱정되시죠? 이 제품은 국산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서 22cm 크기로 인덕션 표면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줘요. 웨이브 디자인 덕분에 미끄러짐도 방지한답니다. 세 가지 매트로 다양한 크기의 용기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서 인덕션의 청결과 수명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용자분들이 소노리떼 보호 매트를 쓰고 나서 인덕션이 훨씬 깨끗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매트가 정말 튼튼해서 긁힘 걱정 끝! 이라는 리뷰도 있었어요. 소노리떼 보호 매트로 소중한 인덕션을 언제나 새 것처럼 유지하세요. 인덕션 보호의 끝판왕 테이블리즘을 소개해드릴게요. 인덕션 사용 시 생기는 스크래치와 열 손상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테이블리즘 실리콘 인덕션 매트 블랙은 그런 고민을 덜어줍니다. 내열성과 재사용 가능성이 뛰어난 육각형 디자인으로 인덕션의 스크래치와 열 손상을 효과적으로 막아줘요. 20 곱하기 18cm 사이즈라 다양한 인덕션 기기에 딱 맞고 내구성도 좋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매트 덕분에 인덕션을 새 것처럼 유지할 수 있다며 만족하고 있어요. 청소도 간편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 테이블리즘 매트로 안심하고 인덕션을 보호해보세요. 주부님들의 주방을 더 안전하고 깔끔하게 실리콘 보호의 아름다움이 함께하는 인덕션 관리 팁 알려드릴게요. 인덕션 표면 손상 걱정하시나요? 조리기구 크기 때문에 고민하시나요? 소노리떼 보호 매트는 25cm 정사각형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서 인덕션 표면을 안전하게 보호해줘요. 그리고 다양한 크기의 조리기구에도 딱 맞아 실용성까지 챙겼답니다. 사용자분들이 이 매트를 사용하면서 인덕션 관리가 확실히 쉬워졌다고 하네요. 여러 가지 조리기구에도 잘 맞아서 편하게 사용하신다고 해요. 주방을 지켜주는 든든한 파트너 소노리떼 실리콘 매트를 만나보세요.